엄청난 놈들이네. 이렇게 큰 놈들 얼마나 물이 많이 필요할까. 이것이 바로 어디 거물들의 길이 되겠습니다.
거물이 아니라 거인자야.
거인, giant, giant 그거는 뭐 그거는 그 사람 giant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그것도 거인? 거인들의 길이?
응.
오케이, 거인들의 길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거인들의 길이라고요. 거인들이 어디 있습니까? 다 숨어 있어요. 나오세요. 있어요?
예.
예. 여기가 The Legend of Bigfoot. 예, 빅풋의 전설. 있습니다. 짠, 짜잔, 짠. <laughs> 예, Confusion Hill, home of the rare exclusive Sheepalope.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Confusion Hill Redwood Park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American Twin Tower가 있습니다. 뉴욕에 있는 거는 무너졌는데 9.11 사태로 여기는 아직까지 서 있습니다. Twin Tower. Wow, 무지무지하게 높습니다. 끝이 안 보입니다. 네, 이놈을 나무 하나로 깎았을까요? 아닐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안 보이네. Yes. 짠. 네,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나무집이 되겠습니다. 네, 무지무지하게 큽니다. 이 나무를 이제 이 grizzly 곰이 지키고 있고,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. 예, 김명희 선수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짠. 예, 집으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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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누가 나오네요. 나무에서 나왔습니다. 예, 이제 다시 그 이제 샌프란시스코 베이로 돌아왔습니다. 리치몬드 브릿지가 되겠습니다.
짠, 짜잔, 짠.
우리가 이 다리로 건너나? 갈 때도?